자, 오늘 몰랐던 이야기 더로 넘어가기 전에요. 퀴즈 또 풀고 가시죠. 이 퀴즈입니다. 자, 오늘은요 사진으로 한번 퀴즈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 둘 다 군인의 사진인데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자, 왼쪽 오른쪽에 차이점 혹시 발견하셨을까요? 자, 이 차이점 잠시 뒤 전문가들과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지식충전 지금 시작합니다. 아니, 최근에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중국의 예. 스텔스 전투기가 대한해협을 왔다 갔다 했다. 이게 무슨 얘기죠?
그러니까 지난달 이십구일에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이십칠일 중국 관영 티비 씨씨티비에서 보도된 어, 내용을 중심으로 어, 중국 공군 전투기가 대한해협 동수로, 일본에서는 보통 이제 쓰시마 해협이라고 부릅니다.
예. 음. 네.
여기를 통과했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저도 이제 했는데, 했는데 어, 여기에 따르면 그 중국 인민해방군의 가장 정예부대라고 할 수 있는 제일 항공여단이 어, 필리핀과 대만 사이에 있는 바시 해협과 그 다음에 대한해협 동서상공에서 일종의 이제 초기 비행을 했다라는 내용을 보도를 했습니다.
예. 음. 네.
근데 이 일 항공여단, 제일 항공여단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자랑하는 젠 이십 스텔스 전투기, 지금 영상에 나오는 어, 젠 이십 스텔스 전투기를 운영하는 부대로 알려져 있고, 어, 또 한 가지로는 이게 그 동부전구, 그러니까 대만을 직접적으로 침공하는 이 동부전구에 속해 있는 부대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대만 쪽도 비행을 하고 대한해협까지 왔다라고 하는데, 어, 우리 군 이제 우리 언론에서도 관심을 많이 가졌고, 그래서 우리 군 관계자한테도 이제 질문을 했는데 우리 군 관계자는 아, 별로 특별하게 할 내용이 없다라는 식으로 이제 답변을 했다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레이더에 탐지가 안 됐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건 스텔스 기능 때문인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 그렇다면 제이십 중국 전투기의 스텔스 기능이 상당히 위협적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사실은 이 보도 내용이 방금 우리 김대영 평론가가 얘기했듯이 이게 중국 측 보도를 인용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좀 사실과 다를 수도 있다.
예. 음. 네.
좀 과장됐을 가능성도 있다.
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전투기의 위협을 우리는 실제로 보고 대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아니, 그러면 아니 도대체 이 거론되는 스텔스 기능이 뭐길래 이렇게까지 어떻게 보면 탐지가 안 될 수 있다 이런 거죠?
스텔스 탐지가 잘 안 된다는 말 그 자체라는 뜻이죠.
예.
특히 스텔스 기능이라고 하면 레이더에 잘 탐지를 되지 않는 거를 말하는데, 레이더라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전파를 뿜어내주는 손전등 같은 거다, 등 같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우리가 잘 안 보이는 걸 찾을 때 빛을 이리저리 비추면서 찾지 않습니까?
예.
만약에 저쪽 편에 거울 같은 게 있으면 반짝반짝하면서 굉장히 눈에 잘 띄겠죠. 전파 같은 경우에는 금속판으로 되어 있는 각도가 잘 맞는 곳에서 되게 반사가 잘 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레이더로 전파를 쏘아서 비춰보면 금속 물체가 반사가 잘 될 경우에는 아, 저기에 적의 물체가 있구나, 바로 잘 확인이 되는 게 레이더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음.
우리가 만약에 거울을 상대방이 빛으로 비춰보는데 숨기고 싶다면 거울에 뭐 시커먼 칠 같은 걸 하면 반사가 안 될 테니까 잘 숨길 수가 있겠죠.
네. 어. 예.
마찬가지 원리로 그 빛을 뿜었을 때 반사가 잘 되지 않도록 처리를 해주면 그 물체를 비행기가 됐든 배가 됐든 숨길 수가 있게 되는 스텔스 기능을 네, 발휘하게 해주는 그런 거죠.
아. 어. 저렇게 흡수를 하는군요, 신호를.
그래서 반사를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냐면 모양을 반사가 최대한 안 되게 설계를 해가지고, 그래서 보통 이제 스텔스 전투기들은 모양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
예.
그런 식으로 겉 모양을 좀 특이하게 꾸미는 뭐 그런 식의 일도 많이 하고요.
어. 그래서 저것도 지금 스텔스기인데 가오리처럼 생겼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한번 다루었던 비투라고 하는 저 폭격기죠. 예, 전형적인 스텔스 전투기의 디자인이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이 마치 진짜 검은색 도료를 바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눈이 보이는 빛이 잘 흡수가 되듯이 전파를 특별하게 잘 흡수할 수 있는 성질을 가진 페인트를 발라가지고 예, 전파를 다 흡수하는 방식으로 반사를 막는 그런 방식도 굉장히 많이 택하고 있는데, 흔히 뭐 램 이런 말 사용하죠.
음. 예.
예, 뭐 Radiation Absorbent Material이라고 해가지고 뭐 보통 옛날에는 이제 고무 같은 데다가 금속이나 탄소 같은 거 섞은 성분을 칠해 놓으면 이게 전파를 잘 흡수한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성분을 발라서 전파를 흡수하는 방식으로 레이더의 감지를 피하는 이런 방법을
네.
전문적인 스프레이 방식으로 기체 전체에
사용을 했습니다. 스텔스라는 말을 근데 좀 넓게 보면 여러 가지 도구에
네.
하는 것이 가장
다 탐지가 안 되는 거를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음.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특히 미사일로 공격을 한다고 할 때는 열 추적이라고 해서
또 일반적인
예.
전투기가 뿜어내는 열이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보고 저기에 적이 있구나라는 알아내는 방식도 많이 사용하거든요.
기체 전체에 것이 가장
그래서 열을 숨긴다든가 아니면 사람이 육안으로 눈으로 맨눈으로 보기에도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일반적인 무장
네.
최대한 안 보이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감추는 다양한
음.
기체 전체에 균일하게
방법들을 좀 넓은 범위의 스텔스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뭐 흔히 이 은폐라고 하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네.
좀 눈에 잘 안 보이게 무늬가 새겨진 옷을 입는 거, 얼굴에 위장크림을 검게 바르는 거, 이런 것도 예, 저런 식으로 풀을, 풀 모양의 저런 옷을 예, 뒤집어 써가지고 잘 눈에 안 띄게 하는 거, 이런 것까지도 좀 넓은 의미의 스텔스 기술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 볼 수는 있겠죠.
저런 거요? 오. 아, 그러면 김정은 앞에서 저렇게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에 지풀맨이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자, 저것도 일종의 스텔스 기술로 볼 수 있다.
넓게 보면 이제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 이런 은폐 기술이 현대전에만 쓰여요?
사실은 눈에 안 띄면 전쟁에서 유리하다라는 거는 고대인들도 다 생각을 했던 것이기 때문에 예, 옛날 기록을 찾아보면 좀 비슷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좀 이상하고도 재미있는 사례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 둔갑술 이야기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둔갑술.
예, 우리가 요즘에는 이제 둔갑술이라고 하면 뭐 사람이 무슨 동물로 변신하는 거, 뭐 국산 제품이 아닌데 국산품으로 둔갑시키는 거, 이런 거를 이제 변신하는 거를 둔갑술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옛날 소설이나 역사 기록을 보면 주로 이런 군사 전문가들, 장군들 이런 사람들이 둔갑술을 되게 많이 연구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음. 아, <laughs> 네.
삼국지 소설 같은 거 이런 거 읽어보신 분들은 뭐 제갈공명이 둔갑술에도 밝았다 뭐 이런 거 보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뭐 제갈공명이 무슨 뭐 호랑이로 변신하고 싶어서 둔갑술을 익힌 게 아니라 옛날 사람들 생각에는 만약에 사람을, 병사들을 나무나 돌처럼 보이게 변신시킬 수가 있다면 눈에 안 띄니까 전쟁에서 얼마나 유리할까라고 해가지고 이제 둔갑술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건데, 상상을 해보자면 옛날에 그런 식으로 위장, 은폐를 굉장히 잘하던 어떤 장군이 있어가지고 절대 눈에 안 들키고 공격을 잘했으니까 저 사람은 둔갑술도 쓸 수 있겠구나, 뭐 이런 말이 나왔던 거겠죠.
음. 네. 그랬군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전장에서의 은폐 기술을 저희가 하나씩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늘로 가볼게요. 하늘 하면은 역시 스텔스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실 이제 스텔스 기술이 가장 지금 발달된 나라를 꼽자면 이제 미국인데, 근데 여기에도 좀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레이더 반사 면적, 이게 스텔스 기술의 핵심이에요.
음. 네.
근데 이거를 수학적으로 이 계산하는 걸 만들어낸 거는 소련의 한 과학자가 이걸 논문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오. 네.
그래서 그 피터 우펌체프라는 사람이 이 논문을 작성했는데 당시 소련에서는 이거를 주목을 받지 못했어요.
음. 네. 음.
근데 미국에서 이걸 발견하고 아, 이렇게 하면 스텔스기를 만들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만든 게 걸프전 때 처음 사용된 에프 백십칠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영상에 나오는데 예, 잘 보시면 이렇게 다리미 모양처럼 생겼죠.
아. 아, 저거군요. 어, 저것도 특이하게 생겼어요.
예, 왜냐면은 지금 스텔스기하고 좀 이렇게 각이 많이 져 있는 좀 모양새인데 저 때만 하더라도 이 이 차원적 계산밖에 못했어요.
네.
그래서 각이 좀 이상한 모양새가 됐는데 어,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 뭐 에프 삼십오 전투기라든지 에프 이십이 전투기는 삼 차원까지도 이제 고려를 해서 스텔스 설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고 당시 걸프전 때 에프 백십칠이 굉장한 충격을 줬죠.
어. 네.
왜냐하면 이 가장 삼엄한 어, 이라크의 바그다드 방공망을 뚫고 들어가서 어, 공격을 했고 아무 피해 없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입지전적인 스텔스 전투기로 꼽히고 있고 지금 영상에 나오고 있는 건 현존 최강 전투기로 꼽히는 에프 이십인데 에프 이십이가 사실 이게 굉장히 큰 전투기 중 하나입니다.
네. 네.
근데 실제 레이더 반사 면적으로 보면 어, 유리 구슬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구슬치기 할 때 많이 쓰는 유리 구슬 정도로 나올 정도로 굉장히 작은 크기를 자랑하고요.
음. 네.
지금 요거 나오는 건 이제 전투기의 세대별 분류인데 일 세대 전투기는 이제 육이오 전쟁 때도 사용됐던 에프 팔십육 세이버가 있고, 어, 삼 세대 전투기는 이제 얼마 전 우리 공군에서 퇴역한 에프 포 팬텀 같은 것들이 꼽히고, 지금 오 세대 전투기들은 기본적으로 스텔스 능력을 완전하게 갖고 있습니다.
오. 네. 음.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 좀 가벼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 단순하게 생각해서 스텔스기는 그럼 천하무적입니까?
음. 어, 천하무적이면 좋겠는데 그 스텔스 전투기도 허점이 있다는 거예요.
예.
방금 보셨던 에프 백십칠, 이게 코소보 전투 때 격추가 됐다는 거죠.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전체 이 기체 자체는 스텔스 기능이 있지만 이게 아, 이 폭격을 하기 위해서 무장 문을 여는 순간 그게 레이더에 잡혀가지고 결국은 요격이 돼서 추락을 하게 됐는데 그렇습니다.
네. 음. 아. 저렇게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어, 천하무적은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죠.
네. 아니 그런데 저희가 찾아보니까 조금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어요. 저 아까 나왔던 그 격추 잔해가 이번에 그 중국 스텔스기의 개발에 그 밑거름이 됐다 이런 얘기가 있네요.
이때의 이 잔해는 사실은 세계의 온갖 나라들의 스텔스 기술을 개발하는데 다 밑거름이 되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요.
당시에 전쟁에 참전할 때도 관심이 많았었던 크로아티아의 도마제트 로소 장군이라는 사람이 뭐 그런 이야기를 한 적도 있습니다.
네.
이때 당시에 스텔스 전투기가 떨어졌던 저 지역의 농민들한테 어느 나라의 첩보 요원들이 돌아다니면서 돈을 주면서 혹시 그때 뭐 이상한 파편이라도 좀 주운 거 없느냐 그렇게 사려고 다녔다.
음.
그래서 그렇게 입수한 재료를 가지고 열심히 분석을 해서 스텔스 기술을 개발을 한 거 아니냐 그런 추측을 해볼 수 있다라는 말이 나온 적이 있는데, 사실은 지금 베오그라드 항공박물관에 가보면 이때 추락했던 이 스텔스 전투기의 일부가 약간 사람 타는 쪽 그쪽 근처죠.
네. 네. 음.
일부가 되게 보란 듯이 끔찍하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 나라에서는 약간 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아마도 스텔스 기술을 따라잡고 싶어하는 나라들이 돈을 뭐 뭉칫돈을 주면서 엄청나게 많이 연구를 안 했을까 뭐 이런 생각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거고요.
음.
최근에는 정보전이 워낙에 뭐 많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다양한 나라들이 뭐 해킹을 해가지고 무기 개발하는 개발사의 정보를 빼돌려가지고 스텔스 기술을 개발하는데 활용하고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도 여러 가지로 나오고 있는데, 뭐 요즘에 치열한 그런 보안 전쟁, 정보 전쟁을 생각해보면 뭐 미국의 회사에서 개발한 기술이 해킹으로 흘러들어가지고 여러 나라의 무기를 개발하는데 활용됐을 가능성도 뭐 이야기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 시선을 한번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육지 얘기입니다. 사람도 뭐 차량도 전장에서는 숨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일단 육상에서의 은폐 기술을 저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사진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자, 사진 띄워주시죠. 자, 이 사진입니다. 이게 바로 조금 전에 저희가 퀴즈로 내드렸던 사진입니다. 두 사진의 차이점을 저희가 퀴즈로 내려, 내드렸는데, 자, 일단 곽재식 교수님 혹시 차이점을 발견하셨습니까?
아, 저는 사실 저는 제가 아직 어리고 젊다고 생각하는데 왼쪽 분은 보자마자 조인성 선생님인지 바로 알아보겠는데 오른쪽 분은 좀 누군지 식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예. 아, 네. 어, 누군지 모르시나요?
네. 아, 이제 이제 알겠습니다.
네.
이제 알겠습니다.
예.
네, 그 정도, 저에게는 그 정도 차이입니다.
네, 왼쪽은 조인성 씨, 그리고 오른쪽은 비티에스의 V인데, 자, 그러면 김대영 평론가 뭐가 차이가 있는 거죠?
군복이 좀 다릅니다.
군복이요?
예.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왼쪽에 있는 군복을 입고 전역을 했는데 요즘 군복은 저렇게 이제 디지털 약간 그런 모양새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어. 아니, 그러면은 저게 은폐 기술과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거죠, 곽재식 교수님?
네, 이 군복이 시각적으로 사람을 숨기는 것도 사실은 좀 중요한 에, 그런 어, 요소죠.
예.
그래서 이런 패턴을 잘 만들어가지고 사람의 눈을 최대한 혼란시키는, 특히 우리나라의 특정한 환경이 산에 나무가 많이 서 있는 그 숲을 사이에서 좀 안 보이게 하는 예, 그런 방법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구십 년대에 많이 사용하던 저 군복 같은 경우에 당시에는 검은색, 녹색, 갈색, 모래색이 이십 대 삼십, 삼십 대 이십으로 돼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환경에 딱 있으면 어, 제일 좀 비슷하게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 군복을 많이 활용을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계속 세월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살펴보다 보니까 우리가 작전을 할 때 산에 들어가서 작전을 하는 것도 많이 하지만 이제는 뭐 도시라든가 시가지라든가 평지 이런 데서 작전하는 일도 많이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과거와는 다른 환경, 다른 색깔에 걸맞는 그런 군복을 개발해야 될 필요성도 좀 생겼고, 그렇다 보니까 저렇게 뭐 디지털 패턴, 저런 픽셀 형태를 이용을 해가지고 요즘 도시 환경에서 드나들 때에 더 여러 가지로 눈에 잘 안 뜰 수 있는 그런 색깔을 새로 개발해서 도입을 하게 된 거죠.
네. 오. 네. 음. 뭐 저는 디지털 군복 세대기는 한데 <laughs> 네, 저걸 입고 전역을 하긴 했었는데, 자, 그런데 정말로 그러면은 이게 적군의 어떻게 보면 레이더나 열화상 카메라, 지금은 그 육안으로 보기에는 위장술이지만 그렇게 안 잡힐 수 있는 은폐 기술은 혹시 없을까요?
특히 이제 열화상 카메라가 등장하면서 이게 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게 사람이 눈에 안 띄려고 얼굴에 뭐 크림 바르고 별의별 뭐 머리에 무슨 뭐 나뭇가지 꽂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드론 띄워가지고 드론에 달려있는 적외선 카메라로 열화상 카메라로 보면 사람 몸에 체온이 있기 때문에 밤속에 꽁꽁 숨어 있어도 하얗게 어디 있는지 다 보이거든요.
아, 네. 오. 오, 저건 뭐죠?
예, 그래서 완벽하게 드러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반대로 역으로 고민한 거죠.
예.
이게 열기를 감지를 하는 거니까 열만 어떻게 꽁꽁 숨길 수 있다면 드론이 갖고 있는 열화상 카메라 같은 거에 안 걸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가지고 그 소방관들이 입는 옷 같은 경우에 열을 잘 차단하지 않습니까?
음. 오.
그래서 그런 재질을 최대한 활용을 해가지고 몸속에 있는 체온이 겉으로 많이 발산이 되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만 좀 최대한 빠지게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뭐 소위 말하는 투명 망토 이런 이름으로 덮어 쓰는 저런 도구를 개발을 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투명 네.
네. 어. 저건 저런 게 아예 안 잡히네. 지금 러시아인데.
그렇습니다. 투명 망토라고 하지만 이제 뭐 육안으로는 보이는 거고요.
아.
다만 이렇게 열화상 카메라로 봤을 때 감지 장치라든가 이 드론에 달린 적외선 카메라로 보았을 때 저렇게까지 안 보이게 숨길 수 있다, 열기를 감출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아니 그러니까 육안으로 보면은 보이는데 저 레이더로 보면은 안 보인다는 거예요.
음.
그럼 전장에서 저런 기술이 꽤 효용성이 있겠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전장에서는 나는 숨기고 상대방은 일찍 발견해야 상대를 제압하고 나는 이 생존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열이든 빛이든 무엇이든지 나를 감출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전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이 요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니 혹시 그러면 그러니까 열화상 카메라에도 안 보이고 혹시 우리 눈에도 안 보이는 그런 군복을 만들 수는 없을까요?
사실 그런 게 신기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연구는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맨눈에도 안 보이는 투명 망토 이런 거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예.
뭐 최근에 많이 주목받은 걸로는 메타물질이라는 거 있습니다. Metamaterial. 이거는 빛이 들어오면 빛을 꺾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재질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빛이 들어오면 나를 꺾어가지고 뒤로 빠지게 해서 나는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해주는 뭐 그런 물질 연구를 하고 있는데, 모든 물질을 완벽하게 숨기는 거를 개발하기는 좀 쉽지 않기도 하고, 그리고 대량 생산을 해가지고 값싼 가격으로 병사들에게 다 입힌다라고 생각할 때 단가를 맞추기도 어렵기 때문에 정말 사람을 숨기려는 목적으로 메타물질을 개발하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음. 네. 오. 네. 음.
근데 국내에서도 연구를 많이 하고 계신데 이런 분들은 어떨 때 이거를 적용하는지 좀 살펴보면 메타물질이 빛을 잘 꺾어주니까 이거를 렌즈에다가 적용을 해가지고 더 성능이 좋은 렌즈를 만드는데, 더 얇고 작은 카메라를 만드는데 이 투명 망토를 만드는 데 쓰는 기술이라고들 했던 메타물질을 사용하는 이런 과학 연구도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어. 지금 보면은 아기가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저렇게 물질을 적용하면 저렇게 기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뒤로 이제 다른 영상이 보이게 하는 뭐 그런 기술을 사용한 것 같고요.
예. 음.
메타물질을 사용하면 저거하고는 좀 다른 느낌입니다. 네.
어, 저거, 저거는
저것도 메타물질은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예.
메타물질 더 좀 묘합니다. 더 좀 신기합니다.
아.
빛이 진짜 좀 꺾이는 것 같은 막 이상한 느낌 줍니다.
그렇군요.
네.
여러 가지 또 기술들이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혹시 군인들만 전장에 있는 건 아니니까 무기를 숨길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게 전차, 지상전에 왕자라고 할 수 있는 전차가 있는데 어, 우리 군이 현재 이제 다음 세대 전차를 준비 중인데 차세대 전차 같은 경우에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그런 설계를 좀 집어넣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전차가 기동할 때 보면 이제 엔진 소리가 커요.
네. 예. 음. 네.
근데 최근에 보시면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든지 전기 차량은 거의 소리가 없잖아요.
어. 네.
그래서 지금 차세대 전차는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지금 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동 시에 소음이 상대적으로 적겠죠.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적외선을 이제 열이 많이 나는데 이런 것들도 최대한 줄이려는 그런 스텔스 기술을 좀 적용하려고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그러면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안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보이게 만들어서 하는 위장술 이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요.
네. 예, 그러니까요. 지금 전차를 지금 음, 전차에 대한 여러 가지 스텔스 기능을 도입한다고 그랬는데 오히려 진짜는 감추고 가짜를 진짜같이 만들게 하는, 가짜를 진짜같이 만드는 거죠.
예. 가짜를. 어.
그래서 보니까 이 휴대용 팽창식 미끼 탱크라는 게 있답니다.
어.
이게 이제 어, 시각적으로 적을 속일 수 있는 것인데 체코의 한 군사장비업체가 이걸 제작을 했다고 그래요.
네. 음.
그다음에 열을 발생시킬 수도 있어서 열 화상 레이더에 잡히도록 만드는 거죠. 일부러 보이게 하고 열도 발산하고. 근데 무게는 사십삼 킬로그램에 불과하고 그래서 군인들이 휴대할 수 있고 십 분 안에 실물 크기로 부풀릴 수 있고 가격도 뭐 한 일억 원대.
음. 어, 저렇게요?
예, 그러니까 한 이십 배 들어가는 무기로 저걸 타격을 하면 상대방에게 손해를 강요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전장에서 상당히 유리한 그런 에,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아니 그러면은 이제 육지도 살펴봤으니까 바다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바다 위로 가볼게요. 바다 위의 전장의 은폐술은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초대형 함선, 레이더에서 사라졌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일본에 배치된 미해군의 차세대 구축함이 있습니다. 이제 줌왈트급이라고 많이 불려지는데 이게 길이가 백팔십이 미터입니다.
네. 음.
지금 이제 영상으로 나오고 있는데 보기만 해도 크기가 어마어마한데요.
어, 그렇네요.
그리고 이제 배수량이 한 일만 육천 톤에 달합니다. 그리고 척당 건조 비용만 오조 원에 달해요.
오조 원이요?
예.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지스 구축함이 한 일조 원이 좀 넘는데 거의 한 다섯 척 되는 비용입니다.
네. 어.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비싼 군함 중에 하나인데 이, 이 어마어마한 구축함이 레이더상에는 수백 톤 크기의 어선으로밖에 안 보여요.
음. 네. 아, 그래요?
예. 그만큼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미 해군의 스텔스 기술이 아주 종합적으로 들어갔다고 볼 수 있는데 단순히 레이더에만 적게 잡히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이런 군함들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배기열도 최소화하는 그런 스텔스 기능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아니 그 레이더에는 탐지가 안 된다는 건데 혹시 그러면 육안으로도 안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다에는 아무런 장애물이 없으니까 사실은 눈에 잘 띄느냐 안 띄느냐 이런 것도 좀 중요한 점이거든요.
예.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군함들은 다 색깔이 좀 비슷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
대부분 다 약간 회색빛 나는 그런 색깔로 전부 다 도색을 해놓죠.
네.
얼핏 생각하면 바다는 파란색이니까 뭐 파란색으로 도색을 해놓으면 더 눈에 안 띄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멀리 군함이 있을 때는, 특히 지평선 가까이 있을 때는 회색으로 칠해놓는 게 오히려 눈에 덜 안 띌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음.
또 군함이 얼마나 큰지, 어떤 군함인지를 이 눈으로 보고 식별하는 게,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이걸 식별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회색으로 해놓으면 검은색과 흰색의 중간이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지 멀리 있는지 판단하기가 좀 헷갈리는 측면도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군함들은 대체로 저렇게 회색 형태로 도색을 하는 것으로 전 세계가 좀 통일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육안으로 보면 회색으로는 좀 위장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건데 그런데 최근에는 이게 스텔스 기능에 아예 무-, 무인 기능까지 더해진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실제 전장에서 요즘 유무인 복합체계고 요즘 드론이 대세 아닙니까?
예.
예, 바다에서도 무인 수상함, 시 헌터라고 나오는데 예, 운영 비용이 굉장히 적게 드는 거예요.
네. 아. 저거군요.
사람이 타지 않으니까 보급이 필요 없고 지금 시 헌터는 연료 사십 톤으로 삼 개월간 작전이 가능하고요.
음.
이게 가격이 이천만 달러인데 에, 이 대잠 구축함, 어, 이 사람이 타는 유인 구축함의 경우는 이억 달러, 열 배 정도 비용이 들거든요.
음. 네.
이게 비용을 줄이고 효과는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무인함, 무인 수상정 이런 것들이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어. 예. 음.
이것이 스텔스와 함께 무인화하는 것이 전력을 극대화하는 그런 방법이고 최근에 시베이비라고 우크라이나가 아, 이 저 뭡니까?
네.
이 크림대교 이 차 붕괴 사건에 섰던 그 시베이비가 바로 자폭 수상 드론입니다.
예. 어. 짧게 여쭤보면 이제 이게 궁금합니다.
예.
우리 군은 그러면 스텔스 도입 상황이 어떻습니까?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설계라든가 디자인은 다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전파 흡수 재료, 이 부분이 살짝 아쉬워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은 연구기관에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데 지금 영상에 나오는 케이에프 십이 같은 경우에도 설계 때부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설계를 했어요.
네. 음.
근데 여기에다가 향후에 레이더 흡수 물질을 더하면 이제 오 세대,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변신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세 분과 함께 현대전의 스텔스 기술에 대해서 몰랐던 이야기 살펴봤습니다.